전망 트인 집은 경기도, 서울, 그리고 파주 이렇게 곳곳을 찾아봐도 이제는 더 이상 흔치가 않아요. 영구전망으로 남향, 앞전망 트여있는 우리 집. 허리 숙여서 다니는 그런 복층 아니에요. 천장 높이가 2m 10cm나 되기 때문에 성인분들, 키 크신 분들 얼마든지 걸어 다니셔도 되고요. 큰 공간을 두 개로 이렇게 나눠 놓으실 수 있는 복층인데요. 거실도 쓰실 수 있고 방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총 길이 12m. 아, 드디어 보여드리고 싶었던 이런 전망이 보이네요. 앞전망이 빡 튀어 있습니다. 남향 방향이고요. 숲이 보여요. 산이 보여요. 넓은 거실, 4.7m가 넘는 큰 거실, 그 옆에 이렇게 멋스러운 욕실까지도 들어있습니다. 건물 외관은 limestone으로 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건물 외관도 신경 쓴 거죠. 여기는 현장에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필로티 공간에 주차를 하는 거기 때문에 세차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세대별로 한 대 주차 가능하긴 하지만 이면 주차도 가능합니다. 구독자님들, 와, 오늘 날씨 좋은데 집슐랭 꼼장어가 고양시 용두동에 왔습니다. 창릉 그 신도시 아시죠? 창릉 신도시, 창릉 GTX 역사 그 근교에 이제 건축주분이 이제 야심차게 <laughs> 지으신 그 신축 빌라인데요. 여기 특가 세대들이 많아서 제가 촬영을 왔어요. 분양을 맡으시는 우리 오너분들이 저랑 참 잘 아시는 분들인데 최근에 세 세대나 계약이 되었다고 합니다. 서울 은평구에서 오신 고객분들이 많이 계약을 하셨다고 했는데 실내를 보면요, 은평구에서 보셨던 집들보다 10평 이상이 커요. 그런데 금액은 2억 원대, 3억 원대 정도 거의 절반 수준으로 가격을 낮춘 집이라서요. 정말 싸기 때문에 제가 좀 한번 다시 촬영을 왔습니다. 아주 살만한 집이에요. 자, 여기는 전실인데 신축 빌라처럼 지은 게 아니에요. 여기 자체가 일반층하고 복층하고 복복층하고 정말 다양한 타입들이 있거든요. 입주금도 많이 낮춘 그런 집인데 신발장이 모두 3칸이 있습니다. 보통 건축주분들이 이렇게 안 짓죠. 이렇게 예쁘게 안 짓죠. 그리고 이쪽은요, 이렇게 조심해야 돼요. 뚫려 있어. 막으셔도 됩니다. <laughs> 왜 이랬을까? <laughs> 텀블러라도 주고받고 이렇게 했을까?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쁜 화병 같은 거 넣으시면 좋겠고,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 실내도 되게 깔끔하게 마감을 했어요. 이렇게 문도 하나짜리 중문으로 뭘 하더라도 <laughs> 좋은 걸로 지금 설치를 하셨는데, 들어오시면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또 되어 있어요. 이 동네에 땅이 그렇게 큰 공간들이 많지 않은데요. 그래도 땅을 하나 좋은 걸 딱 선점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좀 설계를 뽑으시려고 노력을 했어요. 자, 뒤쪽으로 오세요. 3룸인데 은평구 집들에 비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2억 원에서 3억 원 정도가 훨씬 더 가격이 싼 집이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타입이 정말 특가로 3억대로 나왔는데 정말 대출받기도 정말 용이한 그런 집이에요. 자, 여기는요 지금 방 두 개가 나란히 있는데요. 이 방 두 개 보시고 안방이 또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오십시오. 의자를 어떻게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놨나? 가위바위보 하라고 한 건 아닐 텐데. 자, 요 방은요 그 방 하나 쓰시기가 괜찮습니다. 이 방폭이 2m 50cm가 나오거든요. 자, 여기 길이는 또 3m 10cm가 나오니까 길이도 공간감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샤시 자체가 보시다시피 크게 되어 있어요. 바깥으로도 이렇게 산이 일부 동산이 야트막하게 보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중창 샤시 뭐 말할 것도 없고, 이 방에 한해서는요 붙박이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양문형 하나 들어가 있고, 이런 것들도 손잡이도 참 잘 되어 있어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마루 시공이 되어 있어요. 강마루 단단한 걸로 시공되어 있어서 자, 방 하나 좋은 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받고 두 번째 또 봐야 되겠죠? 아까 그 방은 붙박이장이 있었고요. 이 방이 딱 눈대중으로 보더라도 폭이 좀 더 길거든요. 길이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1m 나오고 한 30cm 이상 넓어졌어요. 2.8m 나왔으니까 이 방에는 붙박이장 설치하시는 거, 길게 설치하시는 거 제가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나머지 옵션은 동일합니다. 조금 전에 방은 방창이 훨씬 더 길었고 얘는 일반 방창으로 들어가 있어요. 방 두 개 이제 해결되었죠. 괜찮아요. 서울에서 보셨던 방들보다 훨씬 더 커요. 제가 진짜 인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주방이 나오는데 주방은 아일랜드 테이블. 요것이 옮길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합니다. 안 옮겨지네. <laughs> 자, 요대로 놓고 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아일랜드 후드 달려 있고요. 아래쪽에 인덕션 하이라이터 들어가 있어요. 조리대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래쪽에 수납도 있습니다. 식탁은 연결해서 쓰셔야 될 텐데 앞쪽으로 식탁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죠. 그리고 벽면으로 이제 수납 공간들 들어가 있는데요. 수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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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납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싱크볼 들어가 있고 조리대 있고 식기세척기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저희가 보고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주방창이 많이 커요. 자, 이쪽 방향이 남향이니까 여기는 거의 서향 방향인데요. 이렇게 환기하시는 거 괜찮습니다. 다용도실하고 이제 냉장고 공간 보여드릴 건데 냉장고 살짝 보여드릴게요. 냉장고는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요. 그리고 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벽장으로 들어가요. 수납 조금 더 늘리려고 이렇게 노력을 한 겁니다. 딱 제끼고요. 여기 세탁기 건조기 넣을 건데요. 세탁기 건조기 대용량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귀뚜라미 보일러 넣어드렸고요. 주방까지 저희가 다 보여드렸어요. 이제는 안방하고 거실하고 안방에는 욕실 그리고 메인 욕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방하고 거실하고 좀 분리형 구조잖아요. 지금 PD님 서 있는 이 공간이 있죠. 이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요. 제가 요즘에 이제 책장 같은 것들을 많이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런 공간들에다가 다 책장들도 많이 놓으시더라고요. 집에 책 많으면 좋잖아요. 자, 이렇게 또 공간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이 공간은요, 거실이 좀 많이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좀 기존의 빌라에서 보는 구조랑 많이 달라요. 길이가 4m 70cm가 나오니까 엄청 먼 거거든요. 그리고 메인 욕실도 옆에 아주 슬라이딩도 딱 예쁘게 달아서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실링 팬 들어가 있죠. 우물형 천장 들어가 있죠. 매립 조명까지도 건축주분이 집을 지으시면서 보통의 일반 빌라처럼 지으시려고 한 게 아니라 약간 타운하우스 느낌으로 지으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세심하게 했어요. 앞쪽에 전망이 트여 있다 보니까 반창으로 넣으신 게 아니라 아주 바닥부터 붙여서 큰 창으로 뽑아냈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남향도 좋고 전망 트여 있는 것도 진짜 100점 만점이에요. 여기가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은 이제 샤워 하실 수 있도록 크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이 변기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있고요. 위쪽으로 조명 거울까지 수납까지 다 갖춰놨어요. 공간 활용을 위해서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마감해 드렸어요. 안방만 보면 되겠습니다. 안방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이 집이 정말 거실하고 안방에 정말 올인한 그런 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방 폭이 3m 32cm 나오고요. 3m 70 정도 나오는데 이 공간 되게 크죠? 자, 이렇게만 좀 두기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붙박이장 설치하시는 거 정말 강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화장대라던가 드레스룸 행거 조금 더 넣으시려고 하면은 이쪽 공간까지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직선 거리로 한번 재보죠. 뭐 6m 아주 길어요. 조금 전에 메인 욕실 보셨으니까 안방 욕실은 조금 전에 저도 이제 손 한번 씻었었거든요. 바깥으로 환기창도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요. 아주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 구독자님들 이제 기준층 영상 아마 잘 보셨을 겁니다. 모델하우스로 좀 꾸며진 타입 보여드리도록 했고요. 이제 복층이 기준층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주방에서 원래 그냥 되어 있던 곳에다가 계단을 몇 개를 만들어 드려서 위층으로 바로 올라가게 해드리는 거예요. 웬만한 은평구 집들에 비해서는 2배 크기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집은 훨씬 더 싸고 집은 2배 크기가 되고 대출 받을 때 부담은 없고, 아 진짜 괜찮은 집이네. 올라갈게요. 구독자님들 지금 복층으로 올라왔어요. 천장에 제일 높은 곳이요 2m 10cm 정도 되는데 제 키가 160, 슬리퍼 신었으니까 165. 그래도 키 크신 남자분들 다니셔도 크게 쫑기는 거 없을 거예요. 테라스가 양쪽으로 두 군데로 되어 있거든요. 와, 진짜 넓네요. 3.9m 나와요. 한 4m 가까이 엄청 넓은 공간이에요. 지금은 통으로 아주 길게 따로 구분 분리는 안 해놓은 상태인데요. 여기다 가벽 같은 걸 하나 세워서 방 하나 혹은 거실 하나 이렇게 만드셔도 좋을 것 같은데, 아래층에서는 그렇게 아주 큰 방은 안방 빼고는 없었잖아요. 위층 공간은 아주 큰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업실 같은 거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위에다 방 정말 크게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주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벽면에 모두 수납장을 넣었어요. 자, 요건 한번 열어볼 만해요. 여기 수납장 열어보니까 수납 선반이 두 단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일렬로 쫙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벽까지 길이, 그러니까 방 하나, 거실 하나 만들 수 있는 그 공간 길이가요, 5m 70cm예요. 와, 여기까지가 거진 6m 나온다라는 거죠. 진짜 크네요. 그리고 또 여기서 한번 재보죠. 여기서 또 저 끝까지 갔을 때 5m 40cm거든요. 그럼 도합해서 여기는 총 12m 정도 되는 아주 길다란 공간이라는 거죠. 집이 이렇게 긴 줄을 몰랐어요. 자, 테라스가 두 군데가 있는데요. 너무 큰 테라스는 아니니까 큰 기대는 안 하셔도 되는데, 바깥으로 살짝 나오시면 여기가 이제 창릉 신도시 그 근교 아닙니까? 주변에 이제 숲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초록초록한 그런 전원주택 같은 그런 느낌이 하나가 나는 거고요. 여기서 들어가서 아까 여기 방 하나 뭐 거실 하나 이렇게 나눴을 때 이 반대편에 또 테라스가 한 군데 더 있거든요. 근데 이 테라스는 생각보다 크게 만들어져 있어요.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길다랗게 되어 있어서 이 공간만 하더라도 5평 정도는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여기는 전기는 따로 설치되어 있지는 않은데 안에서 끌어다 쓰시면 되겠고 수전은 설치될 예정이라서 이런 것들은 좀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남향이고요. 이 전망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는 게 위쪽으로도 다 숲이 있고 산이 있고 앞쪽으로는 그냥 농지 위주로 있습니다. 상당히 조용하고 좀 쾌적한 그런 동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서울 은평구랑 가까운 삼송역 그리고 원흥역 인근에 위치해 있는요. 고양시 용두동에 위치해 있는 우리 집을 오늘 촬영해 봤습니다. 아래층, 위층 총 면적 다 더해서 테라스 외부까지도 모두 다 토탈해서 더한다라고 하면 55평 정도 나오는 아주 큰 복층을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아래층에서 방 3개 있는 그대로 다 쓰시고 위층에는 큰 방 2개를 따로 설치하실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큰 공간이었어요. 이 현장의 장점은 3기 신도시, 창릉 신도시 바로 근교고요. 창릉역, 그러니까 GTX 역사 생길 그 예정 부지랑 무척 가깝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GTX 역사까지 편하게 걸어가서 서울 방향으로 출퇴근하시는 거 앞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건축주분이 1억 원 정도 금액을 다운해서 현재 분양하는 특가 세대입니다. 그래서 입주금도 많이 낮아졌는데요. 현재 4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는 복층이고요. 입주금은 5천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현장들 많으니까요. 속속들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집은요, 현장에서 직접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달에 세 채 계약된 호실이에요.